Y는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더하기 x-2인데 곡선 위의 점 1,2에서의 접선 찾아라. 이거 fx라고 두면 접선 찾으래. 그럼 뭐하고 뭐를 알아야 돼? 기울기를 알아야 되죠? 지나는 점을 알아, 그지? 1,2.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? 뭐 한다?
F
미분한다. 무슨 좌표 대입한다? x좌표 대입한다. 자, f'x가 뭐가 됩니까, 그럼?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에다가 뭐 대입?
1
1 대입하면 얼마죠?
8
그럼 기울기가 얼마야?
8
8이면서 1,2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뭐가 됩니까?
8x
8x-1 플러스 2가 되죠.
플러스 2.
Y는 8x-6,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인 거죠. 그쵸?
네.
자, 기울기 m이고 a, b 지나는 접선은 y는 m x-a 플러스 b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지. 두 번째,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에 뭐한? 수직인. 이미 기울기를 구해 놨어. 수직일 때는 기울기 곱한 게 뭐가 돼야 되죠?
마이너스
마이너스 1이니까 기울기가 얼마야?
8
8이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뭐가 되지?
마이너스
마이너스 8분의 1이고 지나는 점은 같겠죠. 그쵸? Y는 마이너스 8분의 1x 플러스 8분의 1 더하기 2니까 8분의 17이 답이겠네요.